아예 제가 예전에 티셔츠를 제작을 해서 홍보, 이게 뭐지, 아프리카 BJ 같이 그렇게 방송을 하게 되면 홍보용으로 이렇게 입고 하면 좀 더 홍보가 되지 않을까 라고 파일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많은 유튜버 분들이 홍보용 티셔츠를 이렇게 사은품 같이, 뭐라 그러지, 그 선물로 이렇게 많이 제작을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올해가 가기 전에 뭐 기획만 지금 1년째, 1년 전에 기획한 걸 아직도 수익이 안 나서 못하고 있는 대남선녀 이걸 티셔츠로 한번 만들어 볼까 싶어가지고 진짜 디자인을 정말 고민 고민 해가지고 수정에 수정을 거쳐가지고 원래 처음에 홍보는 이게 태황국인 이렇게 네자로 이렇게 가슴이나 여기에 하려 그랬는데 글씨가 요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카메라가 보통 요렇게 잡지 않습니까? 보통 바스트를 잡기 때문에 밑에 두 글자가 안 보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일자로 이렇게 해봤는데, 근데 제가 포토샵으로 이걸 한 건데 무슨 일러스트 파일, 그게 제가 지금 뭐 그쪽에서 뭘 요구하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무슨 간판 만들 때 쓰는 뭐 일러스트 파일 같은 게 있답니다. 그게 좀 애니메이션 일러스트 파일 그거 같은데 그 뭔지는 알겠는데 하여튼 뭐 그걸 보내줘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정확하게 지금 정확하게 뭔지를 정확하게 제가 좀 몰라가지고 아무튼 그쪽에서 할 수 있는 게 제가 그 파일을 뭐 요 파일을 보내줘야 되는데 그 파일을 못 보내줘서 지금 그 업체에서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이렇게 글씨 쓰는 거, 까만 티셔츠에 글씨를 이렇게 쓰는 거, 요거 외에는 지금 뭐 힘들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그게 뭐 이렇게 파일이 전문적인 파일이 있어야 되나 보죠. 근데 보면 또 사진만 찍어도 보내주셔도 된다고 뭐 이렇게 이야기가 되어 있던데 요렇게밖에 안 된다고, 아니면 뭐 단가 때문에 그런 건지 색을 여러 가지 썼기 때문에 단가 때문에 그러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렇게 해준다고 지금 이렇게 사진이 왔네요.
요렇게 제품이 나갈 거라고. 근데 이걸 제가 뭐 한 수백 장 하면 물론 그쪽에서도 신경을 좀 써주겠지만 뭐 한 장, 지금 한 장 주문한 거기 때문에 저 입장에서도 약간 좀 프로토타입이죠. 그죠? 시범적으로 여기 어떻게 제작이 가능한가 시범적으로 한번 해보는 거기 때문에 일단 요렇게 해서 가지고 와서 한번 보고 이제 뭐 거의 요렇게 해달라 그랬으니까 며칠 있으면 오겠죠, 그죠? 요렇게 되면 참 좋은데, 그죠? 근데 이게 불가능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다만 그 일러스트레이션 그 파일이 있어야 된다는, 파일만 있으면 이렇게 하는 것도 가능할 거예요, 그죠? 다만 좀 돈이 좀 많이 들겠죠. 여러 가지 색깔이 써야 되고 잘못하다가 색번짐이 있을 수 있고, 그죠? 뭐 여러 가지 뭐 그게 있겠. 요즘 요렇게 그 옥션에 보니까 이 까만 모자에 흰색으로 글씨 써가지고 이렇게 되게 재밌게 이렇게 하는 게 많더군요. 만약에 모자, 까만색 모자 같으면 혼술남 이렇게 적어놓고 <laughs> 티셔츠 뭐 이런 거에다가 그 약간 이상한 멘트, 그러니까 요 대납섬녀 같이 멘트를 이렇게 써서 굉장히 개성 있고 재밌게 티셔츠 만들어서 파는 거 그런 가게가 있더군요. 요 만약에 유튜버면 여기다 뭐 구독, 뭐 엄지척 뭐 이런 거, 그죠? 구독하고 여기 엄지척 같은 거, 그죠? 여기 구독하고 뭐 이런 거, 그죠? 뭐 이런 거 하나 해놓으면 홍보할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죠? 그냥 이렇게 방송만 해도 이렇게 가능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들고, 여기면 뭐 만약에 뭐 릴카면 뭐지? 릴카 이렇게 쓰겠죠, 그죠? 릴카 써놓고 구독 엄지척 이렇게 해놓으면, 그죠? 릴카 구독 이러고 엄지척 이렇게 해놓으면, 그죠? 아, 그죠? 재밌겠죠, 그죠? 요렇게 해놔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뭐 지금 이렇게 하려면 갑자기 릴카가 떠오르네요, 그죠? 나중에 뭐 <laughs> 혹시 누군가가 스타트를 끊고 뭐 첫 번째는 아니라 하더라도 뭐 한 두세 번째쯤에 한번 섭외를 한번 해볼까? 상당히 미모의 그 유튜버던데, 예전에 예전에 그 대학교에서 졸업여행 갈 때 그때 제주도로 갔었는데 그때 그 대한항공 타고, 그땐 대한항공 타고 갔었는데 리카님은 아시아나로 알고 있는데, 그죠? 대한항공으로 그 갔었는데 그때도 거의 그 모델 같은 아가씨가 이렇게 왜 제주도 가도 음료수 하나 정도, 한 잔 정도는 주지 않습니까? 거의 모델 같은 아가씨가 그 이렇게 서빙을 하더라고요. 그 TV 혹시 TV 나온 적 없냐고 막 <laughs> 그러니까 얼굴 빨개가지고 막 가던데. 아시아나에 제가 아는 동생이 있었는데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 비슷 나이가 근데 나이가 차이가 나서 그 친구가 80인데 80이면 지금 몇 살이죠? 지금 38인가요? 38 정도 됐으면 릴카님하고는 8살 차이 났으면 만약에 입사했었으면 한 팀장이나 뭐 좀 약간 직책이 높은 사람이었겠네요, 그죠? 근데 뭐 36살까지 했겠습니까? 좀 정확하게 이 친구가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제가 아는 친구 중에 아시아나 승무원이 있었는데 근데 그 친구는 그렇게 안 이뻤는데 <laughs> 그 주변인이 이쁘더군요. 그렇게 뭐 미모가 뛰어나서 승무원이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제가 알기로는 승무원이 되려면 근데 그 친구도 그 조리과를 저랑 같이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조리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승무원 되면 어떤 미모도 좋고 뭐 다른 건 좋은데 이 조리를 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음식을 서빙하지 않습니까? 보통 이렇게 기내식 같은 거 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조리과 그러니까 자격증 같은 거, 한식 자격증이나 뭐 이런 그 자격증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따면 되게 도움이 될 겁니다. 음식 조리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이렇게 스프나 나이프 같은 거 놓고 뭐 그런 거 하지 않습니까? 물론 교육을 따로 하겠지만 그런 거 그리고 조주 자격증 있으면 좋고. 그 친구는 뭐 어떻게 하다 그렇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본인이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그렇게 차근차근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그죠? 조주가 뭐냐 하면 칵테일 만드는 자격증이에요. 이거랑 한식 같은 거, 음식 자격증, 한식, 양식, 보통 한식하고 양식 많이 먹으니까 한식 조리 기능사 자격증하고 양식 조리 기능사 자격증, 요거 세 개 있으면 아마 스튜어디스 생활하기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하여튼 갑자기 티셔츠 이야기 하다가 또 <laughs> 이야기가 샜는데 오게 되면, 택배가 오게 되면 뭐 이 사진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을 걸로 그렇게 예상이 되지만, 이렇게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죠? 요 크게 다르지 않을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되지만, 일단 오면 좀 더 좋은 화질, 이게 좀 화질이 좀 안 좋은데 좋은 화질의 실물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저 경품으로 드리면 참 좋을 텐데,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가격이, 이게 지금 택배비까지 15,000원 정도 해요. 15,000원 정도 하는데 이게 10장만 해도 15만원이에요. 그죠? 가격이 안 싸요. 100장이면 150만원이에요. 그죠? 물론 많이 사면 좀 DC해 줄지는 모르겠지만 100장 주문하면 150만원이에요. 적은 돈이 아니에요. 그죠? 일단 와고 요렇게 탁 해주면 물론 탁 몇 장 더 주문할 수도 있을 텐데, 그죠? 이렇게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마 주문을 한다 해도 다른 데 주문을 하겠죠. 그죠? 일단 와서 실물을 보고 실물이 택배로 도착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고화질, 약간 화질 좋은 카메라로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